자, 빨리 가자. 바로 가자. 어떻게 하자? 분모 영 되는 거 마이너스 C. 점근선에 찾아. 아, 여기 찾았다. 여기 찾았다. 마이너스 C. 자, Y 점근선 가자. 계수 비교하네요. 일분의 A 됐어. 어, 여기 여기 또 여기서 Y 점근선 찾아왔어. 이렇게 이. 오케이. 이. 따라서 C는 사고요. A는 이입니다. 됐어. 자, 이거 그림 나올 때마다 사부님이 하나, 선생님이 하나 얘기하는 게 있어. 뭐 불필요한 게 아직 안 써먹은 게 반드시 하나 나와 있을 거라고. 찾아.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찾아. 어디 있어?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그럼 얘 써먹어야지. 그럼 얘 좌표가 준 거네. 뭐라고? 영 콤마 사라고? 영 콤마 사라고 준 거지? 영 콤마 사를 어디다가 넣어. 자, 가자. 사는 영 넣었으니까 영 플러스 C분의 영 넣었으니까 영 플러스 B인데 이미 C는 나왔어. 사. 그럼 B네. 따라서 B 넘어갔네. 십육입니다. 이렇게 A하고 B하고 C를 더하래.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이가 돼서 이십이입니다. 라고 골라주면 정답 되겠네요. 됐죠? 이해 갔죠? 자, 분명히 안 써먹는 자료가 있으면 안 된다.